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유, 저는 귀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배가 아파요.
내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킥보드를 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정형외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저는 이가 흔들리고 아파요.
치과 선생님을 만나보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유, 저는 귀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피부가 가려워요. 아유.
피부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우리 강아지가 아픈 것 같아요.
수의과로 가시면 돼요. 자, 이쪽입니다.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배가 아파요.
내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배가 아파요.
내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유, 저는 귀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laughs> 산부인과로 가셔야겠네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피부가 가려워요. 아유.
피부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저는 이가 흔들리고 아파요.
치과 선생님을 만나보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눈이 아파요. 앞도 잘 보이지 않고요.
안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유, 저는 귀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배가 아파요.
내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배가 아파요.
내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우리 강아지가 아픈 것 같아요.
수의과로 가시면 돼요. 자, 이쪽입니다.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피부가 가려워요. 아유.
피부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저는 이가 흔들리고 아파요.
치과 선생님을 만나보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킥보드를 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정형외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laughs> 산부인과로 가셔야겠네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눈이 아파요. 앞도 잘 보이지 않고요.
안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우리 강아지가 아픈 것 같아요.
수의과로 가시면 돼요. 자, 이쪽입니다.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배가 아파요.
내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킥보드를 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정형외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laughs> 산부인과로 가셔야겠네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우리 강아지가 아픈 것 같아요.
수의과로 가시면 돼요. 자, 이쪽입니다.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배가 아파요.
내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유, 저는 귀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피부가 가려워요. 아유.
피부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눈이 아파요. 앞도 잘 보이지 않고요.
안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우리 강아지가 아픈 것 같아요.
수의과로 가시면 돼요. 자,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저는 이가 흔들리고 아파요.
치과 선생님을 만나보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laughs> 산부인과로 가셔야겠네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눈이 아파요. 앞도 잘 보이지 않고요.
안과로 가시면 돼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피부가 가려워요. 아유.
피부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킥보드를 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정형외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유, 저는 귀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laughs> 산부인과로 가셔야겠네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킥보드를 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정형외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laughs> 산부인과로 가셔야겠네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유, 저는 귀도 아프고 목도 아파요. 이비인후과로 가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눈이 아파요. 앞도 잘 보이지 않고요.
안과로 가시면 돼요.